오늘은 제 친구를 좀 만나러 가겠습니다. 종로 오가 한 골목에 숨어있는 사십 년 전통 복어 맛집 억조로 갈게요. 메뉴와 가격대는 이러하고 저는 여러가지 먹을 수 있는 참복사시미 A코스로 갈게요. 먼저 반찬은 이렇게 깔리는데 복어 껍질 무침이랑 꼴뚜기 젓에만 손이 가고요. 자, 이어서 금가루가 뿌려진 참복사시미가 출전했으니 바로 한 잔 잡아당기고 복어에 미나리, 무순, 와사비 올려서 간장에 푹 담갔다 먹어주면
음, 맛있죠? 와,
그래서 복어의 맛이 어떻냐면 이건 참복 부추 사시미고요.
쫄깃쫄깃해.
배추 위에 두툼하게 썰어낸 복어에 미나리랑 상큼한 소스가 뿌려져 나오는데 에이 몰라, 그냥 맛있으면 장땡. 이어서 복튀김도 나왔고 서비스로 복어 갈비 가라아게까지 주셨어요. 근데 여기 튀김 맛집이네. 특히 서비스로 주신 복어 갈비 가라아게가 존맛탱이었다는 사실. 자, 다음 코스는 복불고기. 사실 이거에 공깃밥 하나씩만 먹어도 충분하겠는데? 입맛이 슴슴했던 타이밍에 나오는 빨간 양념 나이스! 엔딩으로 복지리탕이 나오는데 사실 우리는 요거 하나만 있어도 소주 두어 병씩 까잖아요?
이거 리셋인데?
인당 오만 원. 가격을 보면 비싸 보이지만 먹고 나선 돈이 전혀 아깝지가 않은 충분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야, 한 명만 더 먹으면 안 돼요?